네, 안녕하세요. 성남투자클럽 골드부동산입니다. 예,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에 있는 상가 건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예, 광주시 역동에 있는 건물인데요. 대지는 이백사십팔 평이고요. 대지가 좀 넓습니다. 건물은 백삼십삼 평. 네, 건물 평수가 좀 작은데요. 이게 일 층 건물입니다. 이천육 년에 건축한 건물이고요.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 있기 때문에 어, 요 건물을 사서 새로 이제 건물을 허물고 새로 지을 경우에는 뭐 한 사, 오 층까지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뭐 새로 짓지 않더라도 현재 있는 건물만 그냥 이용하셔도 되겠고요. 매매가는 사십오억입니다. 어, 투자금은 사십오억. 현재 그 건물이 비어 있습니다. 어, 매매를 하기 위해서 지금 거기 임대를 안 놓고 있는데요. 어, 본인이 직접 자가 운영할 그 영업을 갖고 계신 분께서 이 건물을 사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네, 경기도 광주시 역동 상가 건물 매매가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대지 매매 평당가로 계산을 해보면요, 평당 천팔백십사만 원입니다. 네, 광주시 그 상권이 발달한 지역에, 어, 건물 매매가 치고 대지 평당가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고요. 네, 건물 매매 평당가는 삼천삼백팔십삼만 원입니다. 이 건물이 이제 일 층밖에 없기 때문에, 어, 건물 평당가로 봤을 땐 조금 높게 나왔습니다. 아, 그렇지만 공시지가 평당가가 천사십이만 원이고요. 공시지가, 어, 높은 지역이 있고요. 공시지가랑 매매가를 비교해보면, 어, 매매가가 일 점 칠 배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대지 매매가가 현재 공시지가 대비해서 일 점 칠 배, 굉장히 그, 어, 낮은 편입니다. 보통 뭐 한 삼, 사 배 정도 되는데요. 한 이 점 몇 배 정도 되면은 그래도 낮은 편이라고 판단이 되는데, 아, 본 매매가는 일 점 칠 배, 굉장히 낮은 가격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네, 역동에 있는 상가 건물 입지 좀 보겠습니다. 네, 상가 건물 위치가 지금 여기고요. 어, 경안시장이 있습니다. 전통 재래시장이 있고요. 요 부근 한 삼, 사 분 거리고요. 요 상가 건물 있는 요 도로변 따라서 쭉 상가들, 음식점 뭐 많이 들어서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광주초나 광주중이 있고요. 여기서 일로 좀 나가면은 얘가 굉장히 큰 대로변인데 광주 종합버스터미널이 있는 곳입니다. 그래서 광주 종합버스터미널은 뭐 광주에 사시는 분들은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 이제 대충 짐작이 되실 겁니다. 버스터미널이 있고요. 경안시장이 있고요. 여기 도로변 따라 상권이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어서 현장 모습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